안녕하세요. 유웁스입니다. 일본은 코로나19의 엄중함 속에서 각계각층 전문가의 충고 및 경고에도 불구하고 올림픽을 강행하더니 그에 대한 대가를 현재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8월 7일 일본은 코로나19 누적 감염자 수 100만 명을 돌파했고 의료 시스템이 마비 직전 수준에 이르렀던 지난 5월 1일 확진자 수 8,000명대보다 훨씬 많은 8월 13일 현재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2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국민들은 전에 없던 코로나19의 확산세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받고 있으며 각종 산업 전반의 감염 예방 및 최소화 지침 등이 전에 없이 강력하게 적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본 민심은 흉흉하다 못해 부글부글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본 정부는 불과 개최 수일 전까지 이어졌던 올림픽 취소 요구 행렬, 앞서도 언급한 수많은 전문가들의 경고들을 싸그리 무시하고 올림픽을 개최하여 전세계 각지로부터 선수단 및 스태프들을 받아들여 이 사단을 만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더욱이 선수단 및 스태프들은 백신의 접종 여부가 선택사항이었습니다. 이미 입증된 백신의 접종으로 인한 감염 확산 제어 능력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또한 매일마다 선수단 및 스태프를 포함한 올림픽 관련 인원들에 대한 코로나19 검사를 했다고 하지만 이것도 그 결과가 비교적 정확한 PCR 테스트가 아닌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한 것이어서 실제로 그 검사 자체의 효용성에 의문을 제기한 사람들도 많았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는 예고된 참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나 일본 정부는 크게 당황하지 않는 눈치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전가의 보도처럼 쓰이던 비장의 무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혐한입니다. 무엇만 잘못되면 한국 탓을 하고 한국이 어딘가 삐그덕거리는 듯 싶으면 그것을 잡고 비틀고 또 부풀려서 확대 재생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역사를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이 혐한 코드는 일본 정부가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기법입니다. 1990년대 초까지만 하더라도 일본은 소니, 파나소닉 및 도요타를 필두로 한 일본 경제의 최고 전성기를 거치고 있었고 일본인들은 일본 도쿄의 땅을 다 팔면 미국 대륙 전체를 다 살 수 있다던 세계 2위 경제대국의 자부심에 참 행복했던 시기였습니다. 다만 이제 1990년대 중후반부터 조금씩 일본인들로부터 자각되던 섬나라 경제의 장기 침체는 정치인들로부터 무언가 때릴 대상을 찾게 했었습니다. 이때부터 외놈들은 슬슬 독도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시비를 걸어왔고 멀리로는 북한까지 맹렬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일본 총리 등의 우리나라에 대한 망언, 예를 들면 다케시마는 국제법상 엄연히 우리나라다, 혹은 자위대를 다케시마에 파견하여 우리의 영토를 수호하겠다라는 발언들을 쏟아내 우리 국민의 엄청난 분노를 샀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 흐른 후에는 이런 망언들이 크게 이슈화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이 망언을 멈춰서겠죠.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런 망언들이 더 이상 귀에 잘 들어오지 않는 것은 이제 일본의 누구나가 다 망언을 배설하기 때문입니다. 뭐 새로울 것도 없다는 거죠. 독도는 우리의 영토가 분명하며 우리는 지금처럼 그냥 지키고 있으면 된 일입니다. 자, 독도는 일본도 이제 너무 오래 써먹었고 이것 가지고는 일본 국민들의 분노 게이지를 줄이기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무언가 새로운 소스가 필요해지는 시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던 중 그런 외놈들에게 솔깃한 뉴스가 전해오게 되죠. 바로 모더나의 한국에 대한 백신 공급 차질이 바로 그것입니다. 일본은 한국은 백신 접종률도 OECD 국가 중 제일 저조한 축에 끼는 데다가 화이자와 함께 mRNA 백신의 선두주자인 모더나사 측의 공급 차질로 국가적인 망신을 톡톡히 치렀다고 보도하고 고소해야 하는 듯합니다. 팩트를 보면 국가적인 망신까지는 아니지만 모더나사로부터 공급 차질에 대한 언지를 받은 것은 분명한 사실로 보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보고 싶어하지 않는 그림이 한국 보건복지부와 모더나사 사이에서 연출되고 맙니다. 이는 바로 우리 측의 강력한 유감 표명 후에 모더나사 측에서 백신 공급 차질에 대한 사과를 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공급자와 수급자 사이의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는 현재 코로나19 상황상 백신을 개발한 회사와 소비 국가의 대화치고는 파격적입니다. 그 예로 최근 화이자사는 아프리카 잠비아의 백신 공급 일정을 소비자로서 구매 파워가 강한 네덜란드에 선공급하여 잠비아 정부의 강력한 항의를 받은 바 있었습니다. 화이자 측은 다들 기라니 조금만 더 기다려라는 짧은 답변을 내놓은 바 있었습니다. 또 백신 개발 제약회사들은 지난 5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특허권 포기 권고와 관련하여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공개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의 고노다로 백신 장관은 백신의 공급 물량이 계약 조건 대비하여 훨씬 느리자 이에 강력하게 항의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에 화이자 측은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같이 신음하고 있는 이때에 물량 공급 차질은 예상했던 일 아니냐 라며 일본을 무안하게 했었습니다. 이렇듯 콧대 높은 제약사들의 현재 입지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모더나 측으로부터 정중한 사과 및 조속한 백신 공급을 약속받은 것은 매우 이례적인데요. 사실 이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5월 한미 정상회담에 이은 모더나와 삼성바이오로직스 간의 백신 위탁 생산 및 백신 허브 협약이 그것입니다. 이는 미국 정부 및 백신 특허 소유 제약사의 한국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나온 결과이며 모더나는 한국을 그저 백신을 판매하면 되는 소비자가 아니라 파트너로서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추가적으로 한국과 모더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생산할 예정인 백신을 한국에 우선 공급하는 안을 협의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더나 측에서는 생산 즉시 현지 판매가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거절할 하등의 이유가 없어 보이는 딜이라 한국 측에 매우 희망적인 상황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일본에게는 악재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인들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어 민심은 흉흉하기 이를 데 없는데 이 분노를 돌릴 데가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일본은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어떤 돌파구를 모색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무래도 지난 2017년에 그랬던 것처럼 북한이 자기들 머리를 넘어 동일본해에 미사일이라도 쏘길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정도 사건이면 일본 국민들의 시선을 돌리고 분노의 화살을 북한에 조준하는 데 충분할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제까지 유웁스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